네, 네 분 모두 그러면 관객분들 인사드리고 앉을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착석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앉아 계신 CGV 스타리움관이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관객과의 대화를 진행한 가장 큰 관입니다. 지금 700여 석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먼저 이 작품 연출하신 필감성 감독님부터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수 오진 날 연출을 맡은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운수 오진날에서 오태근을 맡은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운수 오진 날의 황신경을 맡은 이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운수 오진 날에서 금혁수 역할을 맡은 유연석입니다.
네, 그 스태프분 저희 조명 이 상태가 맞는 건지, 네, 확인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도 처음에 작품을 먼저 받아서 보고서는 계속 운수 좋은 날 오진 날을 헷갈렸었는데 여러분들도 오늘 보시고서 SNS에 글 남겨주실 때 꼭 오진 날이라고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1부와 2부까지를 먼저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영화는 어떻게 즐겁게 잘 관람하셨나요? 네, 감독님 이 작품 제가 시리즈로 호명하는 게 맞겠죠? 네, 그럼 그러니까요. 네. 아무래도 영화관에서 보다 보니까 좀 더 영화적인 느낌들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1부 때 도대체 이 이야기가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까 궁금해하셨던 분들이라면 2부에서 펼쳐지는 정말 말도 안 되게 박진감 넘치는 캐릭터 빌드업을 보시면서 뒤에 남은 이야기들이 아주 못 견디게 궁금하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6부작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감독님.
총 10부작이고요.
10부작입니까? 네.
예, 먼저 파트 1으로 6부가 나가고, 그리고 파트 2로 4부가 나머지 나갑니다.
네, 그럼 저희가 아직 볼 수 있는 이야기들이 무궁무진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먼저 이 작품 시작하게 된 계기를 감독님께 여쭤보고요. 배우님들께는 공통적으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된 이유, 어떤 점에 가장 끌리셨는지를 여쭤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필감성 감독님부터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전작을 스릴러를 좀 오랫동안 해서 스릴러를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예. 근데 이제 제작사 대표님께서 저에게 아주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이 작품을 제안을 하셨는데, 근데 단숨에 매료됐고, 일단 이야기에 어떤 점에 매료가 됐냐면, 이렇게 폐쇄된 공간, 한정된 공간에서 처음에는 굉장히 기쁜 분위기로 시작을 했다가 점차적으로 이게 공포의 분위기로 가면서 이게 극단적인 상황으로 점점 치달아갔을 때 그 인물이 감정 변화나 그런 것들이 너무 연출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상황을 쫓는 또 하나의 고독한 추적자가 있다는 어떤 그런 설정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그래서 이 작품을 스릴러지만 다시 한번 오랜 시간 도전해볼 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필감성 감독님 전작은 코로나 시국에도 큰 인기를 모았던 인질이라는 영화 작품이었고요. 어떻게 보면 이 작품 속에서 우리 이성민 배우님이 또 인질이 되기도 하셨네요. 네, 이성민 배우님 이 작품이 어떤 매력에 끌려서 선택하게 되셨을까요?
예, 저는 원래 로드무비를 좋아해요. 그런 형식이라서 좀 관심이 갔었고, 감독님 말씀하신 대로 택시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벌어지는 서스펜스, 스릴러 이런 거에 대한 호기심이 있었고, 대본도 훌륭했었고, 또 저는 드라마를 많이 했지만 영화 감독님이 하시는 드라마에 처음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필 감독님하고 같이 작업하는 거에 대한 호기심도 있었고, 그렇게 해서 이 작품을 선택했습니다.
네, 우리 고독한 추적자 역할을 맡으신 이정은 배우님은 어떤 매력에서 끌리셨을까요?
저는 제 역이 만족스러운 것도 있지만 사실 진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한정된 공간에서 우연히 그 운전적인 필요에 의해서 가족을 이렇게 부양하기 위해서 그 운전사가 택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살인자가 타는 이 굉장히 이상한 상황에 놓인 감정, 극단의 감정들을 어떻게 이 동료 배우들이 표현하실까 너무 궁금하기도 했고, 또 그런 상황에서 저랑 어떻게 조우하게 될지 시청자 입장에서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유연석 배우님 팬분들이라면 2부 보시면서 너무너무 놀라고 무섭고 좋고 복잡한 감정이 드셨을 것 같은데 유연석 배우님 이 작품 어떻게 선택하게 되셨나요?
근래 제가 사람을 살리는 역할을 좀 많이 했었어요. 의학 드라마를 뭐 이렇게 시즌 제로도 하고 또 낭만 닥터 김사부도 또 하고 이렇게 되면서 근래 좀 이렇게 선한 이미지나 이렇게 뭐 젠틀한 이미지가 좀 저한테 좀 고정되어 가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에 좀 그 전에 가끔 보여드렸던 이제 다른 모습을 이미지를 찾으려고 하고 있었어요. 좀 강렬한 캐릭터를. 그러던 차에 딱 이 대본을 받고 웹툰을 단숨에 읽어보고 나서는 꼭 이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충동이 들었었고, 그리고 선배님이랑 또 우리 감독님이랑 같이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듣고는 뭐 거절할 이유가 전혀 없었죠. 네, 그래서 그런 이유로 좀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며칠 전까지 너무 잘 아시겠지만 어떤 이야기에서건 보는 사람을 믿게 하는 그런 배우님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감성 감독님 세 분의 캐스팅이 최종 확정되셨을 때 정말 천군만마를 얻으신 느낌이 드셨을 텐데 세 분이랑 어떻게 이야기 나누면서 처음 도전하는 시리즈물을 만들어 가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저희 이 앉아 계신 이 선배님들과 연석 배우님은 처음 이제 시나리오를 보냈을 때부터 바로 하시겠다고 그래가지고 너무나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사실. 그래서 정말? 계속 하신다고 이렇게 계속 반문했던 기억이 나요. 그만큼 이제 너무 좋았고, 그래서 성민 선배님은 처음 딱 뵈기 전까지도 저는 계속 반신반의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처음 딱 제작사 사무실에 들어오셨을 때 그때 아 정말 이 작품이 시작되는구나라는, 그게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예, 그때 이제 느낌이 들었고, 선배님께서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로드무비에 대한 그런 사랑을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로드무비가 좋고 이 서스펜스를 어떻게 우리가 해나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고, 그리고 연석 씨와도 처음에 우리가 이 빌런을 어떻게 그 전에 봤던 그런 빌런과 다르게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고, 이정은 선배님하고도 이정은 선배님, 감독님 저 살 뺄까요? <laughs> 이렇게 시작하면서 어떻게 이 승규 캐릭터를 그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기까지 아주 행복하게 왔던 기억이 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찾아주신 관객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최대한 관객분들의 질문이나 아니면 작품 보신 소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골고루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관이 넓다 보니까는 저희 자원활동가 분들께서 조금 움직임이 더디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손을 좀 길게 들고 계셔주시면 안전하게 마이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에 대한 이야기 나눠주실 분 계시면 자리에서 손을 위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영화란 말을 쓰는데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손을 조금만 높이 들어주시겠어요? 네, 자원활동가님 보이세요? 네, 네, 저 뒤쪽에 반팔 입으신 분입니다.
아, 아. 네, 일단 오늘 작품 잘 봤습니다. 그, 일단 그 로케이션 약간 좀 촬영 현장에서 좀 택시 안에서 있었던 좀 에피소드 같은 게 있는지 좀 감독님과 배우님들한테 좀 궁금합니다.
네, 우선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이 택시라는 공간 자체가 저희가 항상 콜을 부르면 바로 올 수 있는 그런 일상적인, 너무나 일상적인 그런 택시를 저는 원했었고, 그래서 이게 실제로 한 20만 킬로를 주행한 <laughs> 택시를 저희가 구매를 해서 이렇게 사용을 했던 곳인데, 근데 이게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사실은 이 택시 안에서 너무나 많은 대사들이 있고 그리고 상황들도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그냥 정말 택시 안에서 생으로 찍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런 야외 상황들 그리고 실내 어떤 이제 나중에 추후에 보시겠지만 더 엄청나게 버라이어티한 상황들이 택시 안에서 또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는 계속 평온하게 일상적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점점 이제 폐쇄 공포가 올 것 같은 이런 공포를 어떻게 이 화면으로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연출적인 고민을 많이 했고, 또 우리 배우님들과 그런 또 깊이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배우님들 이야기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정말 만나고 싶은 택시 드라이버와 절대 만나고 싶지 않은 승객의 만남이기도 한데 이성민 배우님, 택시 드라이버 준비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 뭐 여러 가지로 힘든 점이 많았는데 촬영하면서 연기할 때 생각지도 못하게 힘들었고 불편한 점이 이제 운전을 하면서 연기를 해야 되는 거였었어요. 운전을 하면서 이 다양한 리액션과 시선과 대사를 하는 게 좀 많이 좀 초반에 많이 버거웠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조금 힘들었었고 의외의 복병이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촬영 방법, 택시 할 수 있는 건 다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처음 경험하는 촬영 방식으로 촬영했던 게 많았었고 그것이 아주 효과적인 촬영 방법이었지만 하루에 소화하는 분량이 많아가지고 저랑 연석 씨가 그 세트장만 들어가면은 멘탈이 붕괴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예, 굉장히 획기적인, 저도 처음 경험한 촬영 방법이었는데 그런 에피소드가 있고, 연석 씨는 자유롭게 볼 수 있어서 저는 앞을 보면서 <laughs> 연기를 해야 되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그리고 가끔 이렇게 시선을 오래 보면 감독님 못 보게 하고 선생님 고속도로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앞 보고 연기하는 게 힘들구나라는 경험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안전하지 않은 상황인데도 안전을 계속 신경 써야 되는.
저희는 어떤 상황에도 안전벨트 안 쓰고요.
그러니까요. 네.
드라마라서.
네, 저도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살인마인데 벨트는 또 열심히 하더라고요. 나는 또 살겠다고. <laughs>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게 드라마로 나가야 되니까 또 이게 차는 게 뭔가 이 캐릭터와의 어떤 그 괴리감 속에서 그게 좀 쉽지 않았던 것 같고, 뭐 한정된 공간에서 선배님이랑 계속 촬영을 하지만 뭐 혁수의 어떤 상상이라든지 또 그 순규의 상황이나 또 오택의 어떤 상상 이런 상황 속에서 또 다른 공간을 왔다 갔다 하니까 제가 처음에 너무 둘이서 택시로만 가면 좀 답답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좀 덜어줬던 것 같고, 저는 선배님에 비해서 비교적 좀 자유롭게 차 안에서 <laughs> 벨트는 하고 있었지만 저는 최대한 선배님이 이렇게 연기하시는 걸 리액션을 좀 안 해보려고 <laughs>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야 저는 그냥 제 갈 길을 좀 가자. 그리고 차 안에서 저는 또 계속 얘기를 해야 돼요. 제 얘기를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차 안에 대사하는 씬을 거의 하루 이틀에 다 몰아서 찍었거든요. 그 버추얼 그 3D 이렇게 뭐 LED 스튜디오라고 실제로 주행하는 차가 아니라 스튜디오에 이렇게 LED 화면을 띄워놓고 대화하는 장면들을 주로 했었는데, 그때 이제 뭐 너무 많은 분량들을 선배님이랑 그 긴장감을 만들어가면서 계산해가면서 하는 게 힘들기도 했지만 또 지나고 보면 굉장히 재밌었던 순간인 것 같아요. 네.
네, 지금까지 공개된 분량에서는 이정은 배우님 좀 고독하고 좀 슬픈 추적자인데 앞으로는 어떤 것들이 정은 배우님 이야기에서 나올 수 있을지 살짝 알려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저도 안전벨트를 계속 매고 있고요. <laughs> 계속 고독합니다. <laughs> 근데 정말 저는 사실 이제 밤 촬영이 주로였어서 밤에 이제 근데 선배님하고 연석 씨는 또 낮에 밤에 계속 촬영하는 시간이 저보다 훨씬 많아갖고 굉장히 고생스러운 여름을 보내셨는데도 되게 현장에서 선배님으로서 또 동료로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제가 이렇게 화면을 볼 때마다 좀 경탄하는 편입니다. 네. 지켜봐 주세요. <laughs>
네, 남은 분량들 여러분 기대하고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관객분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두 번째 줄인 것 같은데요. 네, 손을 조금만 들고 계셔 주시겠어요? 네. 아, 뒤쪽에 그 다음에 드릴게요. 네. 저쪽에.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마이크 잡으신 분 먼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잘 봤고요. 저는 그 필감성 님 작품을 인질에 이어서 두 번째 보는 건데, 인질에서 제가 인상 깊게 봤던 부분이 그 서스펜스를 조직하는 부분이 이렇게 한정된 공간과 상황에서 서스펜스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 정말 인상.
이런 것들로 그 간격을 좀 독특하게 만들어내보자라는 그런 디자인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와 더불어 이성민 선배님이 많이 힘드셨죠. 혼자서 대답 없는 메아리를 <laughs> 많이 듣기도 하셔야 되고 혼자서 감정도 줬다가 리액션도 혼자 하셨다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해야 돼서 그런 것들이 다 정말 우리 아버지처럼 내가 오늘 아침에 탔던 택시처럼 이렇게 느껴졌으면 했었고, 그걸 또 너무나 잘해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또 잘 느끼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그게 순전히 배우들의 연기의 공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큰 화면에서 보셔서 아마 배우님의 표정 생생하게 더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승규의 등장씬은 제가 정말 선배님이 이렇게 아들의 그 동영상을 보고 딱 내리는 그 친근한 얼굴이 있는데 제가 그걸 너무나 찍고 싶었어가지고 콘티 때부터 아주 명확하게 그거를 그려줬거든요. 그래서 그 장면을 볼 때마다 제가 이성민 선배님의 그 얼굴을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 어떤 그런 나만의 뿌듯함이 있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시리즈의 이점이 있으니까 공개가 되면 기다리셨다가 캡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뒤쪽에 계속 흔들어 주셨다는 분이 계셨는데, 네, 마이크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흡입력 있게 너무 쫄깃쫄깃해서 긴장하면서 너무 재밌게 봤고요. 제가 이 두 편 보면서 느낀 건데 그 연기해주신 세 캐릭터가 각각 목표나 성격도 굉장히 다르고 또 근데 두 편 안에 서사가 되게 집약적으로 잘 드러나 있어서 뭔가 배우분들도 대본을 보면서 이제 이 캐릭터를 직접 구현하기 위해 가장 고민하셨던 부분이나 주안점을 두셨던 부분이 각각 다를 것 같아서 뭐 눈빛이라든지 방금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표정 같은 부분이라든지 혹시 고민하거나 가장 메인으로 생각하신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나를 보시죠. 저는 아까 뭐 기자분들 인터뷰 때 말씀드렸지만 그 평범함, 예, 평범함, 그다음에 소심임, 그래서 또 소심하고 선량하고, 예, 그러면서 적당히 이기적인, 그래서 평범한 인물을 연기하는 게 목표였어요. 예, 예, 그런 인물을 연기해야 됐었고, 그것이 구현되기를 바라면서, 예, 촬영에 임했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세 사람의 서사가 굉장히 다르죠. 사실 오택과 금혁수가 가고 있는 길이 시작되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시작되는 것처럼 사실은 순규한테는 그 일이 먼저 일어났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 격차를 어떻게 둘 것인가를 감독님하고 굉장히 얘기를 많이 했고, 인상 깊게 보셨던 첫 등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건조한 모습이 나올 수 있도록 좀 감정적으로 조금 힘든 것들을 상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순간에 아무도 세상에서 나를 믿어주지 않는 일이 곧 오택의 일이 되고 오택의 일이 여러분의 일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구조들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웹툰을 처음 봤을 때 그 금혁수의 외적인 어떤 독특함을 어떻게 제가 표현할까를 고민을 하다가 우선 뭐 뽀글머리 그 컨셉은 어떻게 됐건 좀 갖고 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마치 개구리처럼 굉장히 기괴하게 동그랗게 뜬 눈이 웹툰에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뭐 제가 매번 이렇게 눈을 크게 뜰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할까 고민을 하면서 이제 저는 이번에 그 사이코패스 관련된 실제 그 범죄자들의 인터뷰 영상들을 해외 영상들까지 다 많이 찾아봤는데, 비슷한 공통점이 눈을 좀 깜빡이지 않고 눈을 좀 뜨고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를, 그런 인터뷰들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좀 그런 눈빛으로 어떤 순간순간에서 좀 보여주면 그 금혁수의 그 개구리 같은 눈도 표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고, 또 이제 차 안에서 이 초반에 금혁수라는 본색을 드러내는 과정에서 제 뭐 과거의 어떤 살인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택한테 할 때 뭐 이렇게 겁을 주면서 얘기를 한다던가 뭐 이렇게 무서운 눈빛으로 얘기하기보다, 저는 웹툰을 처음 봤을 때 마치 그 어린 학생이 학교에서 굉장히 재미있었던 일을 집에 돌아와서 아빠한테 나 학교에서 이렇게 되게 재밌었던 일이 있었는데 들어볼래? 하고 그 얘기들을 재밌게 하는 그런 천진함이 떠올랐었거든요. 그래서 그 살인마가 자기가 죽였던 어떤 사건들을 굉장히 천진난만하게 얘기를 하면 거기서 오는 괴리감이 좀 섬뜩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 천진함을 <laughs> 좀 갖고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머리가 사실 너무 귀엽잖아요. 숱도 많고. 근데 그때 사탕을 딱 줄 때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잊혀지지가 않는 네, 너무 천진하고 사탕은 너무 빨갛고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천진하잖아요.
이쪽에도 손 들어주셨던 분 계셨는데 마이크 전달드릴게요. 네네. 네, 손을 조금만 들고 계셔주세요. 네네. 네, 이쪽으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질문해 주세요.
네. 일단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그 유연석 배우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 범죄자의 고등학교 학창 시절 때부터 성격이나 마인드가 제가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생각은 아니었어가지고 배우님께서도 표현을 하실 때 어떻게 범죄자에게 감정적으로 이입을 하시고 생각을 같이 동기화하시려고 노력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런 게 대사나 어쨌든 몸짓으로 표현을 하실 때 의도적으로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서 어떻게 범죄자를 잘 표현하려고 하셨는지 노력이 궁금합니다.
전혀 동기화는 안 됐어서 <laughs> 그냥 굉장히 분리해놓고 봤었고, 이 혁수 자체가 본인이 어떠한 목표를 위해서 그 중간에 뭐 연극도 나오고 하는 게 어떤 그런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마치 가면을 쓰고 연극을 하고 연기를 하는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뭐 상황 상황마다 이 인물이 원하는 목적대로 대놓고 연기할 때는 그냥 대놓고 연기를 하고, 그리고 얘기한 것처럼 그냥 어떤 악행들을 저지를 때 무언가 특별히 리액션을 하지 않고 상대방의 감정에 동요되지 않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하고, 뭐 하고 싶은 행동이 있으면 하고, 그냥 좀 그 인물이 하려고 하는 거를 그냥 상황 상황에 맞게 감독님이랑 얘기를 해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사람한테 실제로 내가 만약에 이게 이해를 하기 시작하면 풀어지지가 <laughs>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굉장히 분리시켜 놓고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동기화가 되면 또 큰일이 나고 훌륭한 배우이다 보니까는 당연히 경험시켰을 거라고 감독님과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쪽에 네, 저희 마지막 질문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드라마 잘 봤고요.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드라마 미술에 신경 쓴 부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거의 어두운 부분이 사실 80%로 1, 2화 보니까 어두운 공간이 80%로 나오고, 근데 유난히 밝은 게 이제 혁수랑 의사랑 상담할 때 그 의사 상담실이 되게 막 화이트 톤으로 엄청 밝게 나오긴 했는데, 그 밝게 혹시 설정하신 게 이유 여쭤보고 싶고, 혹시 그게 그 유연석 선배님도 그 아이디어 같이 미술 감독님한테 얘기하시고 같이 그렇게 하신 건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대답을 드리면 그 1화의 엔딩이 굉장히 극단적인 상황에서 밤에 다 끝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요새는 binge watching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2부의 다음화 재생하기를 눌렀을 때 갑자기 화면이 하얗게 확 뜨길 원했어요, 저는. 예, 그래서 예상치 못한 어떤 보통 전화의 엔딩에서 연결됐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근데 전혀 다른 상황에서 시작되길 원했고, 그래서 그렇게 아예 조금 비현실적일 수 있어도 그런 하얀색의 화이트룸 같은 느낌의 미술을 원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뭐 그 씬은 제가 뭐 아이디어를 내서 화이트 톤으로 해달라 그렇게 요구한 바는 없었고, 뭐 작은 에피소드로 얘기를 하자면 저는 금혁수가 사이코패스지만 이 관객들이 그 이해할 수 있는 게 좀 부족한 게 고통도 못 느낀다라는 요소를 어떻게 뭐 대사가 아니라 좀 설득력 있게 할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감독님이랑 작가님한테 그 중간에 매운 핫바에 막 핫소스를 막 뿌려가지고 먹는 거를 얘기를 해봤어요. 이게 뭐 단순히 핫바를 얘기했던 건 아닌데 그 매운맛이 그 고통, 통증 중에 하나더라고요. 다른 뭐 짠맛, 뭐 단맛 이런 거는 미각인데 그 매운맛은 통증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혁수가 뭔가 매운 거를 아무렇지도 않는 것들을 보여주면은 또 조금의 힘을 얻게 되지 않을까 해서 그거는 이제 뭐 소품팀이랑 같이 뭐 얘기해서 뭐 설정했던 부분이 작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질문과 답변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뒤에 상영이 예정되어 있어서 오늘은 이쯤에서 관객과 먼저 보신 관객들인 만큼 그때까지 기대감을 품고 운수 오진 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과 배우님들 마지막 인사 말씀 청해 듣고요. 아까 이성민 배우님 사진 얘기 말씀.
또 반가운 마음으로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산국제영화제에 처음으로 드라마를 가지고 이렇게 찾아뵙게 되어서 영광스럽고, 특히나 저희가 아직 시작하지 않은 드라마 선보일 수 있게 되어서 설레고 좋은 기분 받을 것 같습니다. 아직 저희 2부까지 보셨잖아요. 시작도 안 한 거예요. <laughs> 네, 기대해 주십시오. 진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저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작년에 어쨌든 이렇게 농사를 잘 지어서 또 찾아뵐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못 보신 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도전과 같이 또 악역을 맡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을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리뷰 좀 올려주시면 제가 다 찾아볼 테니까 <laughs> 좋은 글이든 나쁜 글이든 예, 다 올려주시면 제가 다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궁금해요, 저 개인적으로. 그리고 선배님들과 작업하는 것도 너무 행운이었는데 부산국제영화제 저희 작품과 함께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오늘이 진짜 운수 오진 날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시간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 감사드리고요. 객석과 함께 배우님들 감독님 사진 촬영하신다고 하니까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